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OTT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호메틱스 브랜드에서 출시한 동글 R이라는 제품인데요. 요즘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넷플릭스, 디즈니 등 다양한 플랫폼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. 구성품으로는 TV 또는 모니터를 연결해 줄 수 있는 호매틱스 동글 R 4K 본품과 구글TV용 리모컨이 들어있고요. 추가로 C타입 USB 포트와 함께 충전기 AAA 건전지 2개와 사용설명서, 제품 보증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꼼꼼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배송받을 수 있으면서도 받는 즉시 사용이 가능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의 장점은 아무래도 리모컨과 함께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. 간편하게 연결하면서도 여러 가지 기능을 연동해 놓으면 리모컨을 통해서 볼륨 조절이나 채널 조정 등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. 그 외에 여러 가지 단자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사이드에 지원하고 있으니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. 연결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. 호매틱스 동글 R 4K를 연결한 후 구글홈 앱으로 연결하면 끝! 언어 지원도 다양하게 되고 있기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TV에 연결했지만 일반 컴퓨터 모니터에도 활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어플을 이용하여 간편하게 연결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. 설명서를 읽어보시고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누구든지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구글홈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유튜브와 함께 다양한 OTT 서비스를 제공받아 보실 수 있는데요. 호매틱스 동글 R 4K를 통하여 다양한 OTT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으면서도 일반 TV를 스마트 TV처럼 활용할 수 있는 만큼 알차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